진짜 1호만 먹는 애들. 아니, 나서스가 맞디를?
퍼스트 블러드.
아니, 뭐 하는 거야? 저 새끼 텔도 안 들었어. 저 뭐 하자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이제 카서스는 짜증이 나지. 나서스가 호응도 안 해줬거든. 맞췄다리. 어, 뭐야. 아니, 공속 늦어지는 거 좀 짜증나요, 솔직히. 여기서 사실 킬각 봐도 되는데. 평. 딱! 그냥 바로 나오잖아. 이게 그냥 기세에서 나온다니까요, top은? 품어져 나오는 아우라가 있단 말이야. 뭐야, 인장까지 샀어? 아니 무슨 자신감이야, 나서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이게 아트록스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그냥 소멸. 이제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치원 아니다. 오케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컷? 아니, 텔도 없는 나서스가 날 어떻게 막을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깨지겠는데? 녀석들에게 내 칼 맛을 한번 보여줄까? 텔 타서? 여기서 2코어 첫 번째로 나온 유일한 사람인데 지금.
전장의
떡!
제압되었습니다.
내 겁맛이 어때? 맞으니까 갈비뼈 바로 나가잖아. 나서스는 이제 밥이죠 그냥. <clears throat> 어, 뭐야.
포탑을
가만히 딜 넣으면 안 되지 이 녀석아.
전설의 적을 처치.
2대1, 2대1이 아니라 3대1도 돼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아트록스 못 막습니다. 항복. GG.
소환
아니 딜 왜 이래.
비열한 놈들!
아니 포피 딜이 원래 이랬나?
돌격!
아니 상대하기 어려운 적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일단 인내심.
전진! 너 자신을 믿어라.
어둠의 수확이었어? 보통 저런 걸 드나 뽀삐들이? 착취 들지 않나?
악행과 싸워라. 대의를 위해.
처치했습니다.
컷? <clears throat> 어, 이놈은 뭐고?
학살 중입니다.
뭐야 얘는?
버티어라.
뭐임? 이거 너무 억지 다이브인데 풀피 다이브였는데 방금은? 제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정글은 뭐 라인 먹으려고 와.
데마시아는 하나다.
학살 중입니다.
어?
돌격! 확고한 의지로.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더블 킬.
아군이
아, 맞췄으면.
학살 중입니다.
대신하여 싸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격!
전진!
데마시아는 하나다.
지금 top 가긴 너무 애매해.
전장의
가렌은 잘 크면 이게 진짜 재밌어. 이 원딜들 뚜까 패는 가렌. <coughs> 잘 크면 가능해요, 가렌. 레드 먹고 있겠지. 레드까지 뺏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뭐야, 저 팀원들이 싸우고 있네? 좀 봐줘야겠다. 럭스 속박을 피하겠다는 의지. 그 의지 하나만으로 럭스는 속박을 못 쓰게 돼버려요. 속박 불구가 돼버린단 말이지.
전진! 확고한 의지로
그냥 속박을 못 쓰잖아요, 제 앞에서. 왜 나한테서 속박을 날리지 않을까? 내가 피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아니, 그거 뭐 벨트에서 뭐 어쩔 건데.
데마시아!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GG.